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아반떼와 그랜저 르블랑 등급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아반떼랑 그랜저를 비교를 했었는데 그때는 유지비 차이만 간단하게 비교를 했었다면 이번에는 옵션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랜저 르블랑 등급이 가성비 패키지 형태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비교한 것보다는 금액 차이가 조금은 줄어들기는 하더라고요. 우선 옵션 구성을 보면요, 아반떼는 스마트 등급부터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있고요. 오토기어 기준으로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1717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2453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저는 프리미엄 등급부터 캘리그래피 등급까지 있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3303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4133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반떼와 그랜저의 가격 차이는 그랜저 2.5 가솔린 엔진 기준으로 최하위 등급이 1586만원이 비싸고요. 최상위 등급이 1680만원이 비쌉니다. 확실히 두 차량의 급 차이가 두 단계나 나기 때문에 금액 차이도 엄청나게 나는 모습이죠. 오늘 제가 비교할 등급은 아반떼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랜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등급인 르블랑 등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우선 아반떼의 선택 옵션을 보면요, 인스퍼레이션 등급 썬루프 17인치 휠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2526만원입니다. 그리고 그랜저 가솔린 2.5는 르블랑 등급의 선택 옵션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가격은 3534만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가격을 비교해보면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1008만원이 나는 모습이네요. 제가 저번에 익스클루시브 등급하고 비교했을 때보다 금액 차이가 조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뭐 절대 적은 금액 차이는 아닌 것 같고요. powertrain을 보면요, 둘 다 자연흡기 엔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랜저 가솔린 2.5 모델이 출력과 토크가 터보 엔진을 달고 나오는 차량들에 비해서 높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두 차량의 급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반떼와 비교했을 때에는 훨씬 더 높은 출력과 토크를 자랑을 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변속기도 그랜저는 8단이고 아반떼는 무단 변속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powertrain은 상대조차 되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옵션을 보면 제가 비교한 옵션은 눈에 띄는 옵션들 위주로 비교를 했고요. 그 외에 옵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카탈로그를 한 번씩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퀄리티는 그랜저가 높기는 한데 아반떼도 옵션이 빠지는 형태로 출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나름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클러스터는 아반떼는 10.25인치 클러스터, 그랜저는 12.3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아반떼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 그랜저는 12.3인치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대각선으로 재기 때문에 비율에 따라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 그냥 육안상으로 딱 봤을 때에는 비율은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사이즈는 그랜저가 우세한 걸로 보이고요. 실내 시트는 두 차량 모두 천연 가죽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랜저는 등급 선택에 따라서 최고 나파 가죽을 사용하는 게 가능한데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 천연 가죽 시트예요. 그리고 실내 디자인은 저는 두 차량을 모두 실물로 리뷰를 했었는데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랜저가 훨씬 더 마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아반떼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솔직히 그랜저한테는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고, 그리고 아반떼의 디자인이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사회적 거리두기 인테리어를 실행을 했습니다. 이게 저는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테리어 부분도 그랜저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이게 어차피 1,000만원 더 비싼 차인데 자꾸 손을 들어주기가 좀 민망하기는 한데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를 보면요, 아반떼는 보스 사운드를 쓰고 있고요. 그랜저는 8개의 일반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보스 사운드도 8개의 스피커를 사용하고는 있지만 보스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스피커보다는 더 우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또 아반떼가 더 우세하네요. 그리고 타이어 휠은 아반떼는 17인치 휠, 그랜저는 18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관련 옵션을 보면요, 아반떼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동승석 lumbar suppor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반면에 그랜저는 르블랑 등급이 가성비에 포커싱을 두고 나온 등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동승석 lumbar support 같은 옵션들은 빠졌고요. 선택 옵션을 통해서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옵션은 그랜저가 우세하기는 했는데 시트 관련 옵션은 확실히 아반떼 풀옵션한테 밀리는 모습이네요. 하지만 그랜저 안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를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전자식 변속 버튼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아반떼는 변속은 기어봉 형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차량 크기를 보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랜저 기준으로 전장이 34cm가 길고요, 전폭이 5cm가 넓고요, 전고가 5cm가 높고요, 축간 거리도 16.5cm가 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크기는 아반떼는 상대조차 되지 않는 모습이죠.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유지비를 살펴볼 텐데 유지비는 일시불 기준으로 차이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우선 두 차량의 자동차 세금 차이는 거의 2배 정도 그랜저가 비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년차 자동차세는 아반떼가 29만원, 그랜저가 65만원 정도 납부를 하는 모습이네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아반떼가 136만원, 그랜저가 305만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요. 두 차량의 세금 차이는 168만원이 그랜저가 더 비쌉니다. 그리고 취등록세를 보면요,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했을 때 아반떼가 175만원, 그랜저가 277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취등록세 역시 102만원 정도가 그랜저가 더 비싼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취등록세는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험료를 살펴볼 텐데 보험료에서는 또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물 10억 지정 만 30세 이상 기준으로 봤을 때 아반떼가 88만원, 그랜저가 83만원 정도의 보험료가 나오네요. 약 5만 5천원 정도가 그랜저가 더 저렴한 모습이고요. 이 보험료 역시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랜저의 보험료가 더 저렴한 이유는 아반떼보다 사고율이 낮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동차마다 보험료를 책정하는 기준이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아반떼가 차량 가격 대비 보험료가 비싼 편의 차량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비를 살펴보면요, 아반떼가 17인치 기준으로 14.5km, 그랜저가 18인치 기준으로 11.6km고요. 차량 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1,547원입니다. 1년에 1만 5천 주행 시 1년치 기름값은 아반떼가 160만원, 그랜저가 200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1년에 기름값 차이는 40만원 정도가 그랜저가 더 비싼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거를 5년으로 계산을 하면 약 200만원 정도가 그랜저가 기름값이 더 비쌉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그랜저 기준으로 5년간의 운영비 비용을 살펴보면요, 차량 가격을 포함을 했고요. 5년간의 운영비 차이는 1451만원이 그랜저가 더 비싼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어요. 똑같은 타이어를 교체를 하더라도 그랜저가 추가 비용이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금액 차이는 이거보다는 좀 많이 나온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이 금액 기준으로 5년치 비용을 한 달로 나눠보면요, 한 달에 24만원에서 25만원 정도가 그랜저가 추가로 비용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차값과 취등록세를 빼고 단순히 운영비만 살펴보면요, 아반떼와 그랜저의 운영비 차이는 340만원 정도가 그랜저가 더 비싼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반떼와 그랜저를 비교를 해봤는데 역시 예상대로 그랜저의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60개월로 쪼개보면 나름 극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한 달에 25만원이 작은 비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반떼 구매를 고민하셨다가 갑자기 그랜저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 더 신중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